면접 잘 보세요.
들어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 본부장 김정진입니다. 좀 전에 면접 보신 지점장님은 잘 하던가요? 마음에 드셨죠?
네. 아까 그분은 합격하셨고요. 이제 본부장님만 잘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긴장하셨어요.
본부장님, 전 내성적이고 인맥도 없는데 괜찮을까요?
우리 회사는 인맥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일합니다. 새로운 고객을 만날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, 이 또한 회사의 역할이죠. 그뿐만 아니라
지금 삼성생명 컨설턴트를 시작해보세요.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과 선배들의 풍부한 노하우로 당신을 최고의 컨설턴트로 만들어드립니다.
마지막으로 어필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? 저희 삼성생명이 신입 여러분들을 풀 케어 해드리겠습니다.
본부장님, 저희 사진 같이 찍어요. 네?
자, 제가 찍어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
최고의 컨설턴트, 그 시작은 언제나 삼성생명.